여기가 지금 광안리예요. 광안리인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민락동이에요, 민락동.
근데 여기서 저기 앞으로 조금만 쭉 걸어가면 광안리 바닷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나뉘어지는 곳, 광안리라고 해도 돼요. 여기에 시랜드 회센터. 여기 2층에 있다는데 여기 1층이 원래 그 뭐라고 하지? 회를 이렇게 썰어주고 포장해 갈 수도 있고 또 다른 데 가서 먹을 수도 있고 여기 그런 곳인데 여기 안에 뭐가 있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일단
일단 저는 광안다이닝에 갈 거예요. 이렇게 시랜드 회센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막 고기들 팔고 이러는데요. 2층? 네. 이렇게 막 고기들 팔고. 뭐 굉장히 생뚱맞게 고급진 게 있네. 아, 예쁘다. 막 오픈 12시, 새벽 1시, 런치 12시에서 2시 반, 라스트 오더 6시에서 새벽 1시, 식사는 8시. 월요일 날이 휴식. 안녕하세요. 저기 예약해놨는데요.
네.
6시요. 화장실도 광안다이닝 전용.
우와. 깔끔하다. 우와.
테이블은 이쪽으로 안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봐봐봐.
지금 메뉴는 이쪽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류를 주로 해서 운영을 하는 업장이라서 페어링 또는 와인을 보틀로 구매하고 배송 가능하세요.
아, 지금 해야 돼요? 나 페어링 할래. 페어링 하다가 맛 괜찮은 거 있으면 한 잔씩 더 먹을게요. 그렇게 돼요?
기본 페어 같은 경우에는 추가는 따로 안 되시고요.
예, 예.
이제 보시면은 이쪽에 프리미엄 글라스 페어 추가가 가능하십니다.
아, 네네네. 그렇게 할게요.
그쪽으로 추가하시면
크게 사시미 안심 채끝 파스타에서 총 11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안심이나 채끝은 저희가 한우 투뿔 BMS 넘버 9이라고 이제 투뿔 중에서 제일 좋은 등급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파스타는 이제 아마트리차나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약간 매콤한 토마토 파스타라고 보시면 돼요. 미디움 레어에서 미디움 사이로 구워드릴 거고요. 네, 혹시 못 드시는 거나 알러지 있으신가요? 구워드릴까요? 그러니까 지방이 좀 많으면 좀 더 구워드릴 거고 아니면 미디움 레어로 해드릴까요?
예, 예. 아, 네네. 난 어.
네, 저희가 타임당 이제 두 팀씩밖에 안 받아서 6시, 진짜요? 7시, 8시 이렇게.
진짜요. 두 팀씩밖에 안 받아요.
네, 그래서 저희 하루에 12명밖에 안 받아요.
그래서 예약이 어렵구나.
올려드렸고요. 그 위에 이제 스모크 솔트 뿌려드렸는데 치즈에서 약간 부드럽고 고소한 느낌이 있어서 이제 소금의 짠맛이랑 샴페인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준비해드렸습니다.
100% 샤르도네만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에이.
지금 딱 드셔보시면은 굉장히 고소한 풍미랑 그리고 레몬을 살짝 항상 절인 듯한 느낌.
맛있다.
그래서 좀 감칠맛이랑 단맛도 올라오실 거예요.
응. 네.
드시는 거는 참도 먼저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왼쪽에서부터
네.
사시미.
사케 같은 경우에는 사시미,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카르파초, 전복까지 같이 페어링을 하시면 되세요.
아, 아까
에미시키 선세이션입니다. 이 에미시키사에서 자사 효모를 만들어서 양조를 한 사케. 드셔보시면 청사과라든지 바나나, 패션 후르츠 같은 느낌이 아주 좋고요. 사케는 저희 평상시에 드시는 것처럼 한 모금씩 드시는 것보다 살짝 터치하듯이 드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이 너무 맛있는데 사시미. 와, 이 술도 너무 맛있는데. 응.
괜찮으시죠?
술 너무 맛있어요, 언니.
네. 이 글라스가 볼이 넓어서 와인 드시는 것처럼 swirling 하면서 드셔도
밑에 balsamic vinegar에 허브 샬롯 새콤달콤하게 소스 해드렸고, 위에는 샤인머스켓이랑 토마토 젤리 소금 올려드렸는데 한 번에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술은 먹고 나면은 저장을 해놔야 돼요.
네. 추가.
마법의 버섯 피클 준비해드렸습니다.
아니.
소스처럼 찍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잘 먹습니다.
네.
바삭하고 소스 촉촉하게 해드렸고요. 밑에 감자매쉬랑 파프리카 시즈닝 뿌려드렸는데 감자매쉬 찍어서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건 뭐죠?
빵스 까오물 지역의 시네플라요.
여기 와인이 좀 좋은 와인이라서
굉장히 상큼한 레몬 느낌도 나는데 오렌지 필 느낌이 정말 많아요.
오렌지. 감자.
한번 입가심 하신다 생각하시고 드시면 저희가 야채구이랑 고기 바로 준비 도와드립니다.
네.
저희가 가지 볶아서 가지랑 파프리카, 양파, 베이컨 볶아서 다시 채워드렸습니다.
오렌지. 가지다.
드시고 계시면 이제 고기 바로 준비 도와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올라오세요. 다음 이제 방어 카르파초 준비 도와드릴게요. 저희가 화이트 balsamic vinegar에
DOC죠.
알지라노.
허브 샬롯 새콤달콤하게
알지아노.
별로셨나요?
아니요, 전 다 좋았어요.
네, 그럼 맛있으셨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찰이라든지 자두, 그리고 낙엽 느낌도 살짝 나고요. 끝에서는 바닐라랑 삼나무 같은 느낌이 살짝 올라와요. 장미꽃 향도 좀 좋습니다.
언니 말만 듣고 한번 먹어보자.
네, 한번
표현이 진짜 좋다. 자두.
이 와인은 제가 오픈을 해서 4시간 정도 boottling을 해가지고 decanter에 따라놓고 30분 정도 하다가 따라드리려고요.
<gasps> 언니 표현력이 너무 좋다.
오늘 스타터로는 프랑스 쥐라의 크레마 그리고 뒤에는 잘 절인 듯한 한 병 드시고 나시면 저희가 오늘
저는 너무 <gasps> 크리스마스.
파스타라고 약간 매콤한 파스타.
아마크. 아, 매콤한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 매콤한 거.
아, 이렇게 순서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저희 페어링 하는 거 저희가 2주마다 한 번씩 바꿔요.
나오네요. 라스트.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프랑스
네.
그 보르도 샴페인이랑 근방에 있는 루피앙이라는 지역에서 만든 와인이에요.
아,
디저트 와인인데요. 세미용이랑 샤도네랑 블렌딩.
와, 맛있다.